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약산면의 바닷가에 있는 전원주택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약산면 관산리 약산 담수호 부근에 있는 구암 한옥마을 입구에 있는 전원주택 매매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약산 담수호, 민물 담수호에 바로 근접해 있는 전원주택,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곳이 담수호고 이곳은 득암항에서 해안변에 있는 그러한 구암 행복마을로 들어가는 초입구에 바로 있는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여러분께서 한옥마을로 들어가는 지금 한옥 행복마을의 그러한 아름다운 그러한 펜션 단지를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시고, 진달래 축제가 있을 때는 많은 상춘객들과 강태공들이 펜션을 찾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원주택지는 바로 약산 사동길에 도로에 접해져 있는 주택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전면의 모습과 울타리 담벼락은 폐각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 모습과 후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망 뷰가 아름답고 약산호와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펜션을 소개하며 타원형 부분이 주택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바로 지형도의 토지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 청색 부분은 도랑이 되겠고, 회색 부분이 도로와 약산 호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형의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해당 부동산과 사동길의 모습과 주택이 있는 자리, 구거와 담수호의 모습이 보이고, 노란색 부분이 법면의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약산 사동길의 도로의 모습과 구암 한옥마을과 왼쪽에 있는 약산 담수호수의 깜박거리는 부분이 해당 부동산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본 부동산은 삼문산 진달래 공원 전망대 인근 바다 뷰가 최적지며 약산면 소재지에서 득암항 선착장에서 해산 약산 해변 일주로의 구암 행복마을 입구 쪽에 구암길 초입에 약산 담수호 조망권이 확 트여 있는 그런 아름다운 뷰를 자랑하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약산 담수호의 모습을 지금 여러분께서는 맑은 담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강태공들의 낙원의 그런 위치가 되겠고 붕어와 그런 풍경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약산 사동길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고 바로 이곳 삼거리에서 우회전하시면 구암길 한옥마을로 들어가는 진입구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단일 필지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약산 구암 행복마을의 한옥 펜션단지의 이모저모의 아름다운 풍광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시고 이곳에 많은 상춘객들이 펜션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입구에 있습니다. 부지의 면적으로는 207평, 현재는 답으로 되어 있지만 준공 필요한 후에 대지로 전환됩니다. 건축물의 개요 구조로는 경량 철골 석판내조, 건물 허가 면적은 30평, 1층 30평, 2층은 추가로 13평을 복층 1층 계단으로 방 3개 2개, 대형 방안나 화장실 준공은 2021년 11월경에 소유자 사정으로 준공이 연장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의 전경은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면과 후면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측 우측면에서 전면의 모습이 되겠고 바로 후면에서 우측의 지금 모습과 지금 좌측의 모습을 여러분께서는 보고 전망이 되겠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전망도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야경의 그런 아름다운 풍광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지금 담수호의 그런 대교까지 보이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은 내부 인테리어 및 구조의 이모저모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거실의 모습과 지금 안방의 그런 모습이 1층에는 방 3개, 2층 복층 계단식으로 2층에는 추가된 13평 정도의 대형 방과 화장실이 있는 그런 복층이 조망권이 확 트여 있어서 건축 면적에 들어가지 않는 그런 추가된 면적이 되겠습니다. 지금 담수호와 바다, 먼바다의 그러한 야경의 불빛이 아름답게 조망권이 최상에 위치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방향은 서남향으로서 생산관리지역 건축 시의 건폐율은 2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추천 용도로는 조용한 바닷가 전원주택이 필요하시면 종교시설, 수련장 및 기도원, 가든 음식점, 펜션 건물, 기타 힐링센터, 치유센터 등을 다용도로 필요하신 분이 사용하면 최상의 위치가 될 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본부동산은 삼문산 진달래꽃 축제장 입구 완도군에서 해양치유파크 등 둘레길 조성, 해변 관광단지 시설 중 투자 및 장래 퇴직후에 조용한 심해 치유 사역하실 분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득암항 여객터미널 입항 선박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육상으로는 광주 완도간 고속도로 개통 시 강진마량 고금 약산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진입하고 향후 해상 금당 대교 건설 시에 지역개발로 지역발전이 예상되고 있는 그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2억 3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부득불하게 매도하기를 원하는 원가에 준하는 가격에 저렴한 가격에 이곳의 뷰가 아름다운 전원주택지를 구입할 기회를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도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